네, 어제 이어서 무한성장 이 탄으로 계속 이어나갈 건데, 어, 어제는 어디까지 갔더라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조금 많이 가긴 했어요. 많이 가긴 했는데, 어, 제가 어제 말한 대로 오늘은, 어, 의상을 조금 두 개 정도, 세 개나 구입했네. 어, 이거 일단은 좀 구입할 게 많긴 하는데, 지금 아동복, 아동복 원래는 이거였죠. 이거에서 아동복을 좀 구입했고, 아동복 좀 귀여워요. 아동복 귀엽고, 그 다음에 추리닝. 추리닝은 추리닝 자체는 귀여운데 이거 머리띠가 약간 <laughs> 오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그리고 럭셔리 룩. 럭셔리 룩은 너무 럭셔리하지 않나요? <laughs> 너무 럭셔리한 것 같은데 이런 또 럭셔리 룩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런 많은 룩들이 있는데 오늘은 어, 뭘, 뭘 하고 싶냐면 칭호를 좀 얻을 수 있는 걸 다 얻어보고 그 다음에 부스터를 좀 사용을 해볼 건데, 뭘 부스터를 사용해서 비자금을 좀 만들어 볼까 해요. 지금 비자금 확률이 십오 퍼센트인데 십오 퍼센트면 대략 한 여섯에서 일곱 번은 해야 한 번 딱 걸린다는 건데, 어, 될까요 이게? 한번 비자금 만드는 거 한번 도전해보죠. 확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비자금이 이게 될까? 첫 번째, 어? 와, 한 번에 성공했다. 와, 무슨 확률이 이래? 비자금 십오 퍼센트 확률인데 한 번 했는데 한 번에 바로 되네요. 와, 이거 십오 퍼센트 사나인가? 한 번만 더 해볼까? 아, 일단 뇌물 주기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좀 해봅시다. 와, 비자금 이게 돼버리네. 대박이다. 대박이죠. 그쵸? 십오 퍼센트 확률인데 저는 한 열 개 정도 예상하고 있었는데, 제 그 운때를 생각하면 한 열 개 정도 예상하고 있었는데 한 번에 되네. 한 번에. 대박인데요? 와, 대박은 대박이다. 어, 이제 돈 다 썼네요. 한 이만큼 남았는데 이만큼은 한 부스터를 한번 하나 써가지고 이 돈으로 한번 이거 좀 업그레이드 좀 해볼까요? 이거 부스터 한 두 개 정도 쓰면 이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케이. 하나, 하, 하나 더? 하나 더? 하나 더 할까요? 하나 더 하면 돈 이거 늘어나는 간격 보면 좀 될 것 같은데? 될 것 같죠, 이거? 제발 진급해라. 제발 진급해라. 제발 진급. 아, 아직이야, 아직? 아직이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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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하나 더. 한 네 개째 지금 부스터 투여하고 있는데, 네 개면 좀 할만하다. 네 개면 좀 할만하다. 제발, 아, 조금 모자라네. 오, 오케이, 오케이. 부사장. 오, 지금 부사장으로 승진했어요. 부사장으로 승진해서 이제는 뇌물주기 백, 일백만 원. 와, 일백만 원 드네. 한번 그러면 비자금 만들기 이십 퍼센트 턴, 이십 퍼센트 확률 한번 도전해보죠. 이십 퍼센트 확률이면 다섯 번 누르면 한 번은 돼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요? 일단 일 회차 도전합니다. 일 회차 고. 아, 실패 역시. 이 회차, 이 회차 고.
아, <laughs> 역시 삼 회차, 삼 회차 갑니다. 오케이. 어, 그래도 좀 확률이 괜찮네. 삼 회차 만에 된 거 보면. 그쵸? 확률이 괜찮죠? 요번 돈으로는 뭘 할 거냐면, 칭호. 칭호 할 건데, 감자튀김 매니아 할 겁니다. 감자튀김, 아, 뭐야. 초밥 매니아도 안 됐네. 초밥 매니아부터 해버리죠. 초밥 매니아 이주인 걸 내가 안 했다고? 초밥 엄청 먹여봅시다. 잠깐만요. 화면 잘 나오는지 한 번만 테스트하고. 초밥 매니아. 오, 초밥 매니아는 좀 쉽죠. 초밥 매니아는 초밥을 또 엄청 먹이면 되는데, 아, 이제 아기 친구가 이거 초밥의 맛을 아네. 여러분 초밥 좋아하세요? 저는 초밥 조금 좀 호불호가 좀 심해요. 저는 초밥에 와사비 넣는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. 그리고 약간 매운 음식을 못 먹어가지고, 어, 초밥 중에서도 약간 시큼하고 매운 초밥은 좀 싫어하고, 약간 달달한 초밥, 애기 입맛이죠. 약간 달달한 초밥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, 오, 초밥, 초밥 매니아 친구 달성했네요. 지금 칭호를 보시면 초밥 매니아까지 지금 달성해서, 칭호는 인스턴트맨, 감자튀김 먹이는 거, 이것 좀 하면 되겠는데, 감자튀김 먹여봅시다. 감자튀김 좀 먹여보면, 감자튀김 요거 요거 인스턴트맨 부스터 세 개 주는 거, 저거 좀 될 것 같은데, 감자튀김 얼마나 먹으려나 얘가. 와, 감자튀김이 오만 원이니까 돈 깎이는 게 지금 확확확 보이죠. 키 크는 것도 보이긴 하는데 돈 깎이는 거 너무 느껴지는데 이거. 와, 지금 키가 백칠십오 미터. 와, 진짜, 진짜 너무 크다 얘. 백칠십오 미터. 아, 맞다. 이거 상점에서 아기도 이거 한 두 개만 업그레이드 하고 가죠. 뭐 이 정도 업그레이드, 아, 십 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하자. 어, 레벨업 완료했네. 이십 센티미터. 와, 초당 이제 이십 센티미터가 크네요. 대박이다. 일 초당 이십 센티미터가 크고 있고, 지금 감자튀김을 엄청 먹이고 있는데, 감자튀김을 이렇게 먹이고 있는데 아직도 칭호가 안 돼? 좀 칭호가 될 때가 됐는데. 좀 칭호, 칭호야 되자. 이제 좀 될 때 됐다. 칭호 이거 보상 뭐지? 칭호 보상이 부스터 세 개. 아, 얼마 좋지는 않은데, 부스터 세 개도 좀 엄청나죠. 그렇게 막 그렇게까지 엄청 좋지는 않은데 부스터 세 개 받아보자. 어, 감자튀김을 지금 엄청 먹였는데, 저는 솔직히 말하면 햄버거 시킬 때 감자튀김은 세트로 시켜야 보통 사 먹잖아요. 감자튀김만 따로 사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? 저는 감자튀김 따로 안 사 먹고 그냥 세트로 시킬 때, 어, 됐다. 세트로 시킬 때만 사 먹는데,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요. <laughs> 저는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고, 일단은 뇌물 주기, 뇌물로 다 줘버립시다. 뇌물로 다 줘버리고 남은 돈으로 다 비자금 만들어 보시죠. 지금 열다섯 개 있으니까 한 세 개는 되지 않을까요? 첫 번째 실패. 어우, 실패. 두 번째 실패. 세 번째 실패. 네 번째 실패. 다섯 번째, 이번엔 꼭 돼야 된다. 꼭 돼야 된다. 와, 여섯 번째. 아, 일곱 번째. 아, 일곱 번째만 해. 아, 너무하다. 일곱 번째만 해. 아, 이거 세 개는 돼야 되는데 일곱 번째만 된 거면 조금, 아, 조금 그런데. 일곱 번째만에 됐다라. 좀 그러죠. 이제는, 어, 다른 거보다 비자금 만드는 게 진짜 최고 좋은 것 같은데, 이거 부스터 이거 쓰는 거보다 돈 벌어서 그냥 비자금 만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한 번 더, 하나만 더 되라. 와, 실패. 와, 실패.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만에. 아, 일곱 번째 만에 되네. 이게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일곱 번째 만에 되네. 아, 아까 십오 퍼센트 그때가 더 잘 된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아까 십오 퍼센트만 한 번에 되고 한 네 번에 되고 그렇게 됐는데 지금이 더 안 되네. 어, 사장됐다. 사장됐다. 와, 사장됐다. 좋다. 사장됐네요. 그러면 비자금 만들기 한 번만 더 도전해보죠. 제발. 오! 한 번에, 한 번에. 오, 한 번에. 와, 오늘 한 번에가 두 번 뜨네. 대박이다. 감자튀김 말고 또 줄 게 있나? 어이, 없네. 칭호는 좀 할 게 있나? 빵순이. 제가 지금 크로아상을 아직 못 받으니까 크로아상 받으려면 어떻게 되지? 음, 엄청나게 커져라. 엄청나게 커져라가 돼야 되네. 그러니까 여기, 여기 삼백 미터 이상 커져야 크로아상을 받을 수 있네요. 사람이 개미처럼 보인다. 음, 자연재해를 막아라. 지구파괴범. 오, 아직 좀 멀었네. 회사를 소유해라. 지금 제가 상무, 상무가 아니라 지금 사장인데, 회장 되면 최고경영자가 되나? 회장 되면? 뇌물로 더럽혀져라. 오, 마늘을 다스려라. 최고직급으로 승등해라. 아직 좀 멀긴 했는데, 모든 아기 도구를 최고 레벨로. 와, 이건 좀 힘들다. 비자금 성공 이십 회. 와, 이십 회나 해야 돼? 비자금 대성공 십 회. 와, 이것도 너무 힘들다. 비자금 대박. 아, 비자금도 대박이 터지는구만. 다섯 시간 동안 게임을 한다. 지금 한 시간 동안 게임을 한다. 그거 성공했는데, 다섯 시간 게임한다는 게 할 수 있을까? 갑부 일억 원 이상 모으는데, 제가 지금 얼마가 있죠? 아, 칠천만 원 있네. 이것 좀 모-, 해놔야겠다. 일억, 일억 이상 칠, 팔, 칠천만 원 있으니까 삼천만 원 좀 더 모으면 되는데. 오케이. 그럼 오늘은 이렇게까지 하고, 내일, 내일은, 내일도 광고 보면 부스터가 좀 쌓이잖아요. 음, 광고를 좀 봐가지고 내일도 부스터 쌓아와서 또 같이 부스터를 또 쓰는 그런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